계속해서 로마서 십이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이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할 것이니라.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십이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욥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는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같이요. 나와 변론할 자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소발의 말에 이어서 욥이 십이 장과 십삼 장에 자기의 변론 섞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너, 너희들 아는 거 나도 안다라고 얘기를 하죠. 어, 여기 하나님이 옳은가라는 질문을 던진 겁니다. 하나님은 옳, 하나님은 옳고 선하신데 어떻게, 어, 너, 너에게 이유 없이 이렇게 고난을 줄 수 있겠느냐? 틀림없이 너가 잘못해서 그렇지. 틀림없이 니한테, 너한테 잘못이 있기 때문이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욥이 너희만 아나, 나도 알면 내가 더 잘 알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심판을 받을 테니 너희는 잠잠하라, 입 다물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계속 얘기하는 중에 말을 하면 할수록 계속 서로의 감정의 골이 더 깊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욥이 하는 말에 우리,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인가 하면은, 욥의 친구들도 알고 있는 하나님의 어떠하심, 욥도 알고 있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이 신이해, 하나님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들이 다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것을 안다고 해서 하나님을 다 안다고 볼 수는 없죠. 어, 조직신학에서 말하는 이 신이해, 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이지만 구원에 이르는 특별 계시로, 충분 계시로 어, 완전하지는 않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계시로는 충족하고 완전하지만 하나님을 다 알려주진 않는다라는 거죠. 마치 어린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산다고 해서 부모님을 다 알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출근해서 뭐 하는지, 회사에서 뭐 하는지, 밖에 나가서 뭐 하는지 모르죠. 하나님이 이 지구 저 반대편에서 무엇을 하시는지, 또 이쪽 편에서 무엇을 하시는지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합니다. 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의 상황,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에 대해서 막 뉴스에서도 인터넷에서도, 그리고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그 반유대주의, 유대주의, 또 팔레스틴의 그 가자지구 그 약한 사람들, 또 이스라엘 강자, 이런 이야기들 마구마구 하지만 그거 누가 알겠어요? 어느 게 옳은지, 무엇이 옳은지 누가 알겠습니까? 나중에 뚜껑을 열어서 하나님이 이렇게 봤는데 다 보여주면요, 우리 입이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 어찌 보면 지금 이 지구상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이제 메시지들, 뉴스라고 하죠. 새롭게 전해주는 소식들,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뉴스, North, East, West, South, 동서남북에서 들리는 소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옳다는 거죠. 내 말이 맞다. 내 말 들어라. 정치인들도 내 말이 맞다. 또 야당도 여당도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맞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 속에 욥이 하는 말이 그런 것 같아요. 입 좀 다물어라. 그만 말 좀 해라. 정작 이것이 무엇 때문인지 내가 하나님께 가서 물어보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겠다. 이 말인 거지 않습니까? 마치 병실에 가면 오래 병자들이 이렇게 누워 있으면 의사 선생님이 오지도 않았는데 이미 자기들끼리 진단 다 하고 판단 다 하고, 이 병실에 가보면 의사보다 더 똑똑한 환자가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냥 한번 슬쩍 보고 가는데 여기가 중요하다 그러고 의사 선생님이 두고 봅시다 그랬는데 아이고 안 되겠다, 안 될 때 저런 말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뭔가 카드라 방송이 난무한 게 병실 아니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저기 그 교도소에 가보면요, 죄수들끼리 판사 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때 네가 이렇게 말했어야 되는데 변호사를 잘못 써서 그렇다, 검사를 잘못 만나서 그렇다, 어, 항소해라, 항고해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죄수들끼리 하고 있는 거죠. 계속 얘기하고 있으면요, 당사자가 제발 좀 가만히 있어라, 내가, 내가 판사한테 직접 물어보면 될 거 아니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너희들하고는 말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들 속에서는 똑같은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병실에서 환자가 의사 놀이하는 것처럼요, 교회에서 성도들이 하나님 노릇합니다. 목회자가 하나님 대언자가 되어서 성도들을 이렇게 판단하고 이렇게 판단하고 또 저것이 옳고 이것이 옳고라고 얘기할 때에 제일 어, 정답은 뭐냐? 잘 모르겠다가 정답이죠. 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 병이 왜 생겼는지, 어디서 생겼는지, 뭘 잘못 먹어서 생겼는지 어찌 알겠습니까? 의사도 간혹 가다가 생긴 병이 갑자기 없어졌을 때, 어휴, 이게 없어졌네요. 그러면 의사도 모르는데, 아, 내가 딱 생각해 보니까 이게 이걸, 이걸 해서 옳을 수 있어요. 옳을 수 있지만 모르죠. 모르는 일이에요. 그러니 이제 어, 환자들이 그 자기 개인의 경험 가지고 이걸 해봤더니 상, 그 병이 좀 좋아졌더라라는 것이 이제 자기 경험까지 덧붙여서 이제 확실한 말이 되면서 이걸 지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불에 대면 된장 발라야 된다, 뭐 간장 발라야 된다, 이런 민간요법들 중에 뭐 다 틀린 건 아니겠지만 또 어거지도 있지 않습니까? 똥을 발라야 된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이제 욥이 하는 말 같아요. 우리가 이 말씀 들으면서 어떤 일이 있거나 어떤 상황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기도 제목이라고 내놨는데 기도 제목을 내놓으면 기도를 하면 되는데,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하면 되는데, 아니면 그 같이 기도합시다 이러면 되는데, 아, 그거 그게 아니고 이 병원 가봐야 된다, 저 병원 가봐야 된다. 특별히 이 잉태를 앞둔 엄마들의 그 간절함과 애절함은 하나에 비해야 할 바가 아니, 아닐 정도로 간절한데, 가서 이 병원이 좋더라, 저 병원이 좋더라, 난임 병원이 있다, 불임 병원이 있다, 막 얘기하고, 심지어는 이제 저 목사님에게 기도받아라, 이 목사님에게 기도받아라 이렇게 말할 때에 욥의 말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너희들 좀 가만히 있어라. 어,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게 너희의 지혜일 것이다. 때로는요, 우리가 입 닫고 기도하는 게 훨씬 낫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못 참아서 계속 말을 하는 거죠. 이 말하는 제일, 제일 일 번 당사자가 누구겠습니까? 목사예요. 저 자신이. 워낙 들은 게 많고 또 워낙 이 케이스가 많지 않습니까? 이 성도들은 저거 해서 좋아지고 이 성도들은 저거 해서 좋아지고. 목사님들 모임에 가보면요, 넘쳐나는 게 정보입니다. 그런데 그 정보가 넘쳐나게도 가짜뉴스가 <laughs> 많단 말이죠. 근데 목사님들이 하는 말은 설득력도 있고 또 추진력도 있고, 그러니 어디 한번 갔다 오면 계속 그걸 하게 되더라. 그래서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욥이 답답하니까 어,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이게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참 훌륭하고 위대한 선물이, 놀라운 선물이 기도이죠. 기도는 사람들 앞에 가서 이 말 저 말 변론하고 어, 또 거짓말 같은 말 지어내고 또 말로 자극을 주고 위로가 되지 않는 말로 위로한답시고 그러지 말고 내게 와라, 나하고 얘기하자. 이사야서 일 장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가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초대장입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내게로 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리콜, 리콜이죠. 차가 고장이 났는데 리콜 받아야 된다고 하면 이 자동차 회사로 가야 되는데 이 동네 카센터에 가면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동네 카센터에 가면요, 정비공들이 자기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가지고 차를 만들어 본 적은 없잖아요. 고쳐만 봤지. 그걸 가지고 막 뜯다가 완전 망가뜨립니다. 근데 하나님이 리콜해서 이리로 가져와라 해서 여기 가, 가져가면 정확하게 그 문제를 가지고 바로 잡아주잖아요. 고난은 하나님께서 이리 오라, 나랑 이야기하자 하는 하나님의 초대장인 거죠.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요, 하나님이 감찰하시도록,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도록 그렇게 헤아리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욥이 답답하니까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구절에 너희를 감찰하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너희가 나처럼 되어볼래? 이 말이죠.
너가 나처럼 되어봤어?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역지사지의 정신을 가지고 또 타산지석의 정신, 정신을 가지고 자기, 자기의 삶이나 자기 타인의 삶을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서 나에게 교훈이 되고 또 내가 그것으로 배우는 것 같은 그런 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욥이 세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한 것은 토성이니라. 흙성이니까 그냥 비가 내리면 무너져 버릴 거고, 재 같은 속담, 재는 어떻습니까? 바람 불면 확 날, 날아가 버릴 것이고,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하겠다 이런 거죠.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그래서 문득 제 머릿속에 코람데오라는 말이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좋을 때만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고 나쁠 때도 하나님 앞에서 살고, 다윗이 주께서 나를 치실지라도 나는 주의 앞에서 판단받겠습니다. 시편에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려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성도들 중에 고난이 있으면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보다 그걸 떠나요. 그런데 시편 백삼십구 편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의 신을 떠나 내가 어디로 가리까? 한번 가보세요. 갈 데가 있는지. 아니, 손오공도 부처님 손바닥에 있다고 그러는데 성도가 하나님 손바닥에서 벗어나서 어딜 가겠습니까? 하나님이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가야 해결되는 겁니다. 나와 변론할 자 누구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사람과 변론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변론하시고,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야기 좀 하자. 아규하자. 한번 따져 물어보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대화하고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롬파리팔이라고 하는 제 책 제목도 롬파리팔이지만 유튜브가 요즘 롬파리팔 유튜브에 저자들이 계속 나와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책 사보기 바쁘고 여유가 없으면 그거 하나 보면 책 한 권 읽는 것 같다고 하는데 그거는 순 거짓말입니다. 그 인터뷰 삼사십 분 한 걸로 책 한 권을 다 말하지는 않죠. 책을 더 보고 싶도록 만드는 예고편 정도인데, 거기에 우리 강신욱 목사님 나오셔서 인터뷰한 걸 이렇게 들으니까 아침마다 기도할 때 그 낮은 울타리 교회 가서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물으니까 그냥 뭐 하나님한테 막 주저리 주저리 따지기도 하고 하나님 하다가 와가십니까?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건 아니죠. 어떨 때는 뭐 카드 청구서를 보여주고 이것 좀 보세요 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걸 이제 언제까지 하느냐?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강을 주실 때까지. 근데 하나님 음성을 어떻게 듣고 확신하느냐? 내 마음에 그, 그 음성이 들릴 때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한, 한, 한나절, 또 한 시간도 계속 가서 와, 왜 그러세요? 이만하면 많이 묻다 아닙니까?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와, 이건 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변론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작 하나님 앞에 가면 아무 말도 못하고 자기들끼리 말하는 거죠. 환자가 의사 앞에 가면은 그, 그렇게 말 많던 환자가 의사 앞에 가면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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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어디 아픕니까? 그러고 다 아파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과 변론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간 사회에 살면 참 말도 많고 이 거짓 정보, 헛된 정보도 많고 그 정보들 속에서는 각자가 다 자기가 옳다 하는 확신에 찬 소리들밖에 없지만은 우리 하나님만이 참이시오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법을 깊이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무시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때를 정하여서 장소를 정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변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간 법정도 날짜를 정하고 장소를 정해서 변론의 자료를 준비해서 법정에 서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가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나와서 이것도 내어놓고 저것도 내어놓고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고 하나님과 두런두런 때로는 옥신각신 주님과 대화하는 주님 앞에서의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과 우리 일생, 일상을 주께 맡겨드립니다. 어제 수능을 무사히 마치고 이제 또 많은 젊은이들이, 어린아이들이 자기들의 꿈과 진로를 결정해야 될 텐데 하나님께서 주신 꿈, 하나님 나라를 향한 삶에 어긋나지 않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을 다하여 주시고 이 수능 이후에 모두가 만족하는 저들의 진로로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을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도들 중에 감기, 고열, 그리고 장염으로 입원한 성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저녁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저는 어, 그, 그 거기가 어디지? 하여튼 경기도에 수, 서울, 서울 수서역에서 가까운 곳에서 금요 기도회를 인도하고 올 텐데, 우리 성도들은 이곳에 모여서 말씀 암송하고 기도하는 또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오늘 저녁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제가 없으니까 또 잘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네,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로 오늘 저녁에 저는 잘 다녀오겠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